어, 시아야. 아무것도 없어. 근데 거기 있어봐, 오빠 가서.
여기 뭐 있다.
어디? 어, 여기 있네. 시라소니, 시라소니.
시라소니. 자, 에디, 에디. 응, 에디. 어, 아, 아니구나. 어,
수라소니는 에디가 아니죠.
아,
사막여우가 에디죠, 에디. 그 과학 에디가 과학이죠. 그 박사죠, 과학 박사. 예.
아니, 호랑이 아니야.
시라소니. 시라소니. 시라소니 아니잖아. 시라소니 고양이과야, 고양이. 큰 고양이야. 진짜 고양이, 큰 고양이야, 큰 고양이. 귀엽지? 진짜 귀엽지? 시라소니 안녕. 여기도 나온다, 이제 나온다.
뭔데?
이거는 서발이라고 돼 있던 것 같은데 아까 뭐였지?
이건 퓨마예요.
어, 얼굴 나왔다 들어갔는데? 딱 들어갔어?
어, 얘가 어머.
보여?
무섭게 뒤에 털. 너무 무섭게 생겼다. 어떡해. 너무 무섭게 생겼다.
발 봐봐. 발이 너무 통통하지 않아?
지가 엄청
퓨마 발이 엄청 통통하지? 우와. 고양이가 비슷한가? 우와.
우와, 이거 온다. 우와. 우와.
고양이만 먹어.
퓨마, 퓨마 아시아.
엄마?
퓨마.
엄마? 다른 거 있는데 보여가자, 다른 거.
팬텀 메시지 가네.
무서워?
응.
잘하네.
무서워.
가자.
다른 거 보여가자.
가자, 무서워?
어, 가자.
무서워.
어, 가자.
사람들이 쳐다보고 있으니까 올라오려 하다가 말았어. 결국 이제 자리를 잡고 이제 안, 예, 업, 누웠어요. 이제. 앉았다고 해야 되나?
근데 다 먹었으면 여기 가방에 넣어. 우와, 퓨마, 퓨마. 저기 봐봐. 개구리 보고 있어. 퓨마. 퓨마. 잘생겼다, 영아. 퓨마.
퓨마가 어 했어?
말리 주아? 말랄
선생님들! 저기요, 선생님들! 여기 동물원이에요.
어디?
아까 선생님 무슨 말 한 거 기억 안 나요? 좋은 말 합시다.
네. 이 이름은?
아, 치타.
가자.
아니 그거 있잖아.
일일.
그 브랜드.
다른 건 몰라도 여긴 동물원이에요.
네.
선생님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
알겠어요.
본인들 혼자 있는 곳에서는 마음대로 어떤 말을 해도 상관없어요. 다른 사람이 듣잖아.
응. 이 퓨마래, 퓨마. 어디 갔어? 여기 있어. 퓨마. 애들이 다 자냐? 아, 무섭나?